준호 씨, 제 배관이 터졌나 봐요. 아래에서 물이 너무 많이 흘러요. 도와주세요.
괜찮아요, 미연 씨. 제가 알아서 할게요.
고마워요. 믿고 있을게요. 그냥 마음대로 해주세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의 실루엣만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낯선 남자의 집, 낯선 공간 위에서 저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의 손이 제 얼굴을 부드럽게 어루만졌고 그 따스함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이런 설렘을 다시 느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더욱 깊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가 제게 감사를 전하는 듯했고 저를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저를 향하고 있었고 그 속에서 묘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나지막이 제 이름을 부르며 제가 정말 아름답다고 속삭였습니다. 이 말 한마디가 제 메마른 가슴을 촉촉이 적시는 듯 했습니다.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아름답다는 말을 들은 것이 얼마만인지. 창문 너머로 비치는 달빛이 우리의 모습을 은은하게 비추었고 그 순간 저는 모든 이성을 내려놓고 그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제 마음속 깊은 외로움이 그에게 닿는 듯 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랜 시간 잊고 있었던 감정들이 물밀듯이 밀려왔고 저는 다시 여자로서의 자신을 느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손길과 따뜻한 시선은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외로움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우리의 호흡이 하나가 되는 순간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우리 둘만의 세계가 펼쳐지는 듯 했습니다. 죄책감보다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의 파도가 저를 휩쓸었고 저는 그 순간에 온전히 몰입했습니다. 메말랐던 제 삶에 다시금 생기가 돋아나는 듯한 생생한 감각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낯선 천장이 보였습니다. 잠시 혼란스러웠지만 곧 어젯밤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제 옆자리는 비어 있었지만 방 안에는 그의 향기가 은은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부엌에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그의 셔츠를 걸친 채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앞치마를 두르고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함께 살아온 부부처럼 말이죠. 그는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하며 아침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느껴보는 편안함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김미연, 사십팔 세. 성격 차이로 젊은 시절 결혼 삼 년 만에 이혼했습니다. 그 후로 혼자 사는 것이 최고라는 철학을 가지고 살아왔죠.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이 제 마음대로 삶을 꾸릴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외출복을 입은 채 침대에 드러눕든 삼겹살을 구워 먹은 프라이팬을 며칠 동안 설거지통에 방치하든 그 모든 것이 저의 자유였습니다. 제 옆에는 강아지 초코가 항상 함께했고 초코와의 대화가 제 일상의 전부였습니다. 저는 혼자 떠나는 여행을 즐겼고 모든 순간을 자유롭게 만끽했습니다. 그런 제가 갑작스러운 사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밤늦게 잠이 들었는데 어디선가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에는 환청인가 싶었는데 곧 졸졸졸 흐르던 소리는 싸하는 소리로 변했습니다. 침대에서 황급히 내려온 저는 거실 바닥에 고여있는 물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부엌에서부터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배관이 터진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 밤중에 도울 사람도 없고 어디에 연락해야 할지도 막막했습니다. 그때 저는 문득 옆집을 떠올렸습니다. 옆집 남자 이준호, 사십구 세. 몇 달 전 이사와서 얼굴만 익힌 정도였습니다. 늘 단정하고 깔끔한 모습에 언제나 밝게 웃으며 먼저 인사를 건네는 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여행을 즐긴다는 소문만 들었을 뿐 그 외에는 아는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둘러 옆집으로 이동하였고 저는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습니다.
옆집입니다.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 집에 배관이 터져서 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도움을 요청드려도 될까요?
시간이 늦어 문을 열어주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 곧바로
네, 금방 갈게요.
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잠시 후 초인종이 울렸고 문이 열렸습니다. 곧 준호 씨는 놀란 표정으로 저와 함께 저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상황을 확인한 그는 당황한 저를 안심시키며 침착하게 대처했습니다. 능숙하게 계량기를 잠그고 물이 셀 수 있는 곳을 응급처치하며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그의 침착하고 듬직한 모습에 저는 알 수 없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배관 문제는 임시방편으로 해결되었지만 집안은 물바다가 되어 있었습니다. 젖은 바닥을 함께 닦으며 우리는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는 생각은 같았지만 문득 찾아온 위기 앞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했음을 우리 모두가 공감했습니다. 그는 불편함 속에서 의지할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했고 저는 제 자유가 때로는 고립감을 뜻할 수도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서로에게 솔직한 감정들을 털어놓으며 우리는 깊은 교감을 시작했습니다. 그와의 대화는 제 삶에 오랫동안 존재하지 않던 따스한 위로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에게서 제가 잊고 있던 저의 일부를 발견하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밤을 함께 한 다음 날 아침, 저는 그의 따뜻한 커피잔을 받아들었습니다. 어젯밤의 기억이 떠올라 얼굴이 붉어졌지만 이상하게도 어색함보다는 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친 다시 서로의 공간으로 헤어졌습니다. 헤어질 때 그는 다음에 다시 만날 것을 은근히 약속하며 제 마음속에 작은 씨앗을 심어주었습니다. 저는 미소로 화답하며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집 안에 들어서자 초코가 반갑게 저를 맞이했습니다. 초코를 안아주며 저는 어젯밤의 꿈 같은 시간을 되새겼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평범한 일상의 풍경을 보며 저는 마치 새로운 세상을 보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제 삶에 다시 설렘이라는 감정이 찾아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평소처럼 출근하고 일하고 초코와 산책하는 반복되는 나날이었지만 무언가 달라진 느낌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더 선명하고 생기 있게 느껴졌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설렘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제 발걸음은 한결 가벼웠고 세상은 전보다 훨씬 다채로워 보였습니다. 작은 변화들이 쌓여 큰 변화를 이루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며칠 후 준호 씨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는 본인이 저희 집에 놓고 간 공구함을 가지러 가고 싶다며 저를 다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다시 그를 만나는 것이 옳은 일인지 이 관계가 어디로 흘러갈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만남이 저의 평범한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잊혀졌던 설렘을 다시 느끼고 싶은 갈망이 그 모든 불안감을 압도했습니다. 결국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마치 끈에 이끌리듯 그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집보다는 우리는 한적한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여전히 따뜻하고 다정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놓고 간 물건을 건넸고 그는 그날 밤이 자신에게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었는지를 나지막이 고백했습니다. 그의 말에 제 심장이 다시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손이 따뜻하고 부드럽게 제 손을 감쌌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세상의 모든 시선과 규범에서 벗어나 오직 둘만의 세상에 존재하는 듯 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제 회색빛 일상에 선명한 색깔을 입혀주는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의 집을 오가며 식사를 함께하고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나가기도 했습니다. 준호 씨는 제게 여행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저는 그에게 초코아의 에피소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고 혼자 사는 삶에 익숙했던 우리에게 이런 변화는 신선한 활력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고 서로의 외로움과 꿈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해 주었고 제 감정을 헤아려 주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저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었습니다. 저는 그와 함께하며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즐거움과 충만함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준호 씨의 집에서 와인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던 중 그가 문득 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동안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했지만 저를 만나고부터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준호 씨와 시간을 보내면서 함께하는 즐거움을 다시 느끼기 시작한 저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한 질문이었습니다. 제 솔직한 감정도 털어놓자 그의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그는 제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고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혼자일 때의 편안함과는 또 다른 따뜻하고 안정적인 감정이 제 마음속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저를 향한 깊은 애정이 담겨 있었고 그는 천천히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따뜻한 숨결이 제 얼굴에 닿았을 때 저는 모든 이성을 내려놓고 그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다시금 그의 품 안에서 느껴지는 온기는 제 모든 불안을 잠재웠고 오랫동안 외면했던 제 안의 갈증을 채워주는 듯 했습니다. 그 밤은 첫 번째 만남처럼 강렬했지만 단순한 설렘을 넘어 더 깊은 유대감과 편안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그의 품에 안겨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진정한 안식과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굳게 닫혀있던 제 마음의 빗장이 서서히 열리는 듯 했습니다. 메말랐던 제 감성들이 촉촉하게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그의 부드러운 손길과 따뜻한 시선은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외로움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그는 제가 잊고 지냈던 여자로서의 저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직도 누군가에게 이토록 강렬한 끌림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고 동시에 감사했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저를 향한 깊은 애정과 진심이 담겨 있었고 저는 그 시선 속에서 제 존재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는 듯 했습니다. 그와의 만남은 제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무미건조했던 일상에 선명한 색깔이 입혀지고 저는 다시 살아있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그에게서 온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되었고 하루 종일 그와의 다음 만남을 고대했습니다. 그는 제 일상의 새로운 중심이 되어 있었습니다. 퇴근길, 괜스레 발걸음이 빨라지고 집으로 향하는 길이 설렘으로 가득 차는 경험은 정말 오랜만이었습니다. 저는 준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혼자 사는 것 이상의 행복과 충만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집 열쇠를 교환했고 제 강아지 초코도 준호 씨에게 완전히 마음을 열었습니다. 준호 씨가 오면 꼬리를 흔들며 반기는 초코의 모습을 보며 저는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의 가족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일상은 점점 더 익숙하고 소중해져 갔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은 여전히 좋았지만 준호 씨와 함께하는 시간은 제 삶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그가 없는 하루는 상상하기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과 혼란도 커져갔습니다. 이 관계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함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졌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던 저에게 누군가와 삶을 공유한다는 것은 여전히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제 모든 시간과 공간, 그리고 감정까지 공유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밀려왔습니다. 특히 제 사생활이 침해될 수도 있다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자유라는 이름으로 포장했던 제 삶은 어쩌면 두려움 때문에 혼자였던 것은 아닐까 하는 깊은 자기 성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 자리 잡은 깊은 회의감은 저를 끊임없이 흔들었습니다. 저는 진정으로 그와 함께하는 삶을 원하고 있는가, 아니면 단순히 외로움 때문에 그에게 의지하고 있는가 하는 혼란스러운 질문에 직면했습니다. 이 관계가 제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를 놓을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잠 못 이루며 고민했습니다. 과연 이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 행복일까? 아니면 또 다른 아픔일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상처받을까봐 두려웠습니다. 젊은 시절의 이혼으로 인한 트라우마는 여전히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따리를 틀고 있었습니다. 다시는 결혼이라는 굴레에 갇히고 싶지 않았고, 다시는 실패의 쓴맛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전에 겪었던 실망과 아픔이 너무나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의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 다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일일까 하는 의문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준호 씨와의 시간들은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그가 없는 삶은 다시 이전의 회색빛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의 부재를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 한편이 시려왔습니다. 그는 단순한 이웃이 아닌 제 삶의 중요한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 삶의 일부분이 떨어져 나가는 듯한 상실감을 느끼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관계를 계속 유지한다면 언젠가 또 다른 아픔을 겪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이대로 준호 씨를 놓친다면 평생 후회할 것 같은 상실감도 함께 밀려왔습니다. 제 삶의 뿌리는 이제 막 준호 씨와의 관계에 깊이 닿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뿌리를 더욱 튼튼하게 가꾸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이 생겼습니다. 이제 혼자 사는 삶이 아닌 준호 씨와 함께하는 삶을 진정으로 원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랜 시간 굳게 닫혔던 제 마음의 문이 완전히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준호 씨에게 솔직하게 제 마음을 털어놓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솔직한 감정을 전하는 것이 혹여나 그에게 부담이 될까 걱정되었지만 더 이상 그를 속이거나 저 자신을 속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에게 연락하여 조용히 만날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는 제 목소리에서 무언가 달라진 것을 느꼈는지 평소보다 조심스러운 태도로 만남에 응했습니다. 우리는 한적한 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가을바람이 쓸쓸하게 불어왔고 낙엽들이 발치에 뒹굴었습니다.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며 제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모든 진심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와의 만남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었는지, 그리고 제가 이 관계를 통해 무엇을 깨달았는지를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 사는 것이 편하지 않다고 고백했습니다.
준호 씨. 준호 씨를 만나면서 제가 잊고 지냈던 감정들을 다시 느낄 수 있었어요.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혼자 사는 삶이 최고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준호 씨와 함께하는 삶을 꿈꾸게 되었어요. 우리 함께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제 갑작스러운 제안에 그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환하게 웃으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기쁨과 동시에 깊은 안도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나지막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미연 씨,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미연 씨와 함께라면 혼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아니, 훨씬 더 행복할 겁니다.
우리의 삶에 새로운 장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함께 살기 시작한 우리는 처음에는 서로의 생활 방식과 습관의 차이로 작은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준호 씨는 여행을 떠나고 싶어 할 때가 많았고 저는 때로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주말 아침 그는 일찍 일어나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려 했지만 저는 좀 더 침대에서 뒹굴고 싶은 날도 있었습니다. 사소한 습관의 충돌들이었지만 오랫동안 혼자만의 방식으로 살아온 우리에게는 새롭게 맞춰가야 할 과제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고 양보와 배려를 통해 조화를 이루어갔습니다. 함께 있을 때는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하고 각자의 시간도 충분히 가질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함께 살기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난 어느 날 준호 씨는 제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는 주말 저녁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리를 직접 만들어주고 아름다운 음악을 틀어놓고 저를 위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작지만 반짝이는 반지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혼자 살 때는 미처 몰랐던 이 행복을 남은 인생 전부 함께하고 싶다는 진심을 담아 제게 청혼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한때는 결혼이라는 제도에 회의적이었고 다시는 그 굴레에 갇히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던 저였습니다. 하지만 준호 씨와 함께한 시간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했던 제가 이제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을 꿈꾸게 된 것이었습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닌 기쁨과 감격, 그리고 깊은 안도감의 눈물이었습니다. 저 또한 그 생각을 하고 있었음을 그에게 전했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우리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거창한 결혼식은 아니었지만 우리의 진심이 담긴 그 어떤 화려한 예식보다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강아지 초코는 우리의 반지를 실은 작은 바구니를 들고 입장했고 가까운 친구들과 가족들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초코마저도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축복하는 듯 하객들 사이를 뛰어다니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두 사람의 취향과 생활 방식을 조화롭게 담아낸 공간이었습니다. 준호 씨의 여행 사진들과 제가 아끼던 소품들, 그리고 초코의 아늑한 공간까지 우리 셋을 위한 완벽한 집이었습니다. 그 집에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매일매일 깨달아갔습니다. 결혼 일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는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준호 씨가 좋아하는 해외여행과 제가 좋아하는 자연 속의 편안함을 모두 담은 여행이었습니다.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우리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계획도 함께 세웠습니다. 그는 혼자 살 때는 미처 몰랐던 행복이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많음을 이야기했고, 저 역시 혼자 사는 것이 최고라고 여겼던 제 생각이 얼마나 좁았는지 준호 씨와 함께하면서 더 큰 행복을 알게 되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하는 관계 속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을. 혼자 있을 때의 편안함도 좋지만 함께할 때의 따뜻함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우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지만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닌 함께 그 모든 것을 헤쳐나갈 것입니다. 배관이 터져 물이 새는 작은 사고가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누구도 몰랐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사건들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축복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인생은 때로 우리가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예상치 못한 순간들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선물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했던 저와 준호 씨는 서로를 만나 더 큰 행복을 찾았습니다. 혼자일 때의 자유로움도 좋지만 함께할 때의 따뜻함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특별한 만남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 더 큰 행복을 발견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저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우리들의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새로운 이야기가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삶이 언제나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